여기 옆에 계신 교수님은요, 최영기 교수님이시고요. 현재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교수님이시면서 전 서울대 과학영재교육원장을 역임하셨고요. 올해 이제 두 번째 책, 이런 수학은 처음이야를 쓰셨죠.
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간단하게 인사 잠깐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내셔서 여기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느낌을 갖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이례적으로 좀 어린 대상들을 위한 책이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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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간단하게 책 소개와 이 책을 쓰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네, 네. 이 책을 이제 쓴 이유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학생들한테 좀 흥미를 줬으면 좋겠다.
네.
이제 수학이 애들이 좀 싫어하는 학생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점차적으로 수학을 공부하면서 좀 어려움도 느끼고, 요즘 이렇게 일어나는 학생들의 이렇게 수포자라든지 우리나라의 현상을 봐서 뭔가 해결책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러한 생각에서 정말 작은 시도로 한번 문제풀이 참고서는 많은데 근데 우리가 이제 무슨 국제 평가를 하다 보면 항상 학생들의 이제 수학 성취도도 평가하지만 이제 항상 흥미도 이것을 이제 동시에 이렇게 체크를 하거든요.
많을 수 있죠.
이렇게. 근데 우리나라 이제 학생들이 그 수학 능력은 수학적인 그런 문제풀이 능력은 뛰어난데 항상 이게 흥미라든지 가치 이런 평가도는 낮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정말 이제 수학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수학적으로 잘해서 뭐 시험도 잘 보는 것도 물론 개인적으로 중요하지만 수학에서 이제 우리가 공부하면서 얻게 되는 그런 능력들이 있거든요. 그러한 능력들을 다른 분야에다가 우리가 잘 이걸 전달해서 그 학생이 굉장히 경쟁력 있는 학생이 되고 또 그런 개인들이 모여서 전체적으로 우리 국가라든지 전체적으로 수학을 갖다 사용하는 나라가 되고 그리고 또 수학에 또 좋은 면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회도 좀 더 좋은 사회가 되고 그러한 측면이 있는데 그러한 측면들이 조금 우리가 좀 약해요. 왜냐하면 애들이 흥미를 잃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책을 쓴 것은 이제 문제풀이 참고서가 아니라 그 흥미 증진 참고서로서 이제 그 얘기를 쓴 거죠.
네. 요약을 하면 첫 번째로는 학생들의 흥미를 좀 북돋아 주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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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이유를 보면 학생들의 수학 성취도는 높지만 흥미가 떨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국가 경쟁력 향상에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 드셨고, 교수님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작지만 큰 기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책을 쓰셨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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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이제 저는 이제 이것을 첫인상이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수학을 받아들이는 첫인상.
그렇죠. 그래서 내가 첫 만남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첫 만남에 좋은 그런 여운을 주고 싶다.
그쵸? 네.
첫 만남에 좋은 느낌을 주고 싶다.
음,
첫 만남에 좋은 잔상을 주고 싶다는 게 제 목적이고, 이거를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동화책처럼 먼저 쭉 읽어 나가면 이제 점선면에 대해서 좀 편한 이야기로 쓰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아쉬운 게 좋은 책들이 있다 하더라도 수학책으로 교실 현장에 가면은 그게 또 단절이 되잖아요.
네.
아무 좋은 책을 해서 수업 오면은 이제 뭐 삼각형이 있다, 뭐 각이 있다, 뭐 100번 그러면 좀 딱딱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애들이 교실 현장에서 좀 딱딱하게 느끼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수학,
왜냐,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래서 처음에 삼각형이 있을 때 뭔가 이렇게 떠오르는 첫인상이, 아, 저게 옛날에 스토리에서 좀 재밌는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선생님이 이제 그 얘기를 하면 그 생각이 들면서 내용들이 조금 그 좋은 잔상에다 덧입혔으면 좋겠다.
음, 음,
이게 이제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음.
그래서 이야기를 가급적이면 풀어준 거죠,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문제풀이를 처음부터 하게 되면 약간 문제풀이는 이렇게 정해진 길로 따라가잖아요. 약간, 그쵸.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죠.
이 생각을 좀 따라가는 거 좋은 건데, 그래도 그거는 이제 약간 닫힌 그런 방향이라 그러면 스토리는 조금 열린 방향이잖아요.
사고인 거고.
스토리는 우리 그래도 우리가 상상을 하잖아요. 이제 애들이 이걸 읽더라도 뭐 내가 의도하지 않은 다른 것도 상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상, 그러니까 열린 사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수업을 들어보면 자기 학생들이 열려 있는 사고로 수업을 임했으면 좋겠다.
음,
이제 그것이 이제 제가 어떤 학생이 이뤘으면 좋겠냐는 거 첫 번째 그런 학생이고, 두 번째는 이제 다 배웠는데도 재미없는 학생들이 있어요. 도대체 이게 뭐냐. 그리고
잘 못하고 어렵고 내용이 계속 심화가 들어가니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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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우리가 문제풀이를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학생들이 문제풀이만 막 하다 보면 제가 이제 그 두 가지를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문제풀이가 대단히 좋은 수학 능력을 키우는 방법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문제풀이 자체는 죄가 없다.
너무 중요하죠.
그쵸.
너무, 너무 중요하고 수학의 문제풀이를 통해서 학생들의 수학 능력을 키운다는 것은 너무 중요.
중요한 요소인 건 맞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자들이라든지 수학교육자가 일치된, 우리가 이게 서로 다른 의견이 있지만 거의 일치된 그런 몇 개 없는 그런 의견 중에 하나가, 하나는 문제풀이로서 수학 능력을 키울 수 있다.
음,
하나는 이렇게 증명이라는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개념 정도를 확보하면서, 그러니까 두 개가 이론과 문제풀이가 두 개가 동시에 중요한 건 사실인데, 이제 문제풀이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과해요.
음,
약간.
음. 기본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배우면서 학생들이 좀 지겨울 수도 있고 매몰될 수가 있죠.
매몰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재미도 없고 또 이게 맥락을 좀 이해 못하는 수도 있어요.
그쵸.
아, 이게 뭐지? 문제 풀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은 좀 맥락을 좀 익혔으면 좋겠다.
음,
이걸 읽으면서 이건 전체적으로 맥락을 주는 거니까. 그래서 조금 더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 그게 내가 이 책에서 두 가지를 가장 큰 키워드를 얘기한다면, 하나는 학생들한테 그 좋은 이미지를 주는 거 하나고,
그쵸. 이미지, 첫 인상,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학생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좋은 인상을 가졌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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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이제 수학이 조금 어렵거나 그런 친구들에게 너무 문제풀이로 매몰되지 않고 개념으로서 열린 스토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 정도를 이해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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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쵸. 네. 근데 이제 그 키워드가 하나는 좋은 인상을 줬으면 좋겠다는 거고 하나는 공간이에요. 제가 말하는 게. 저는 왜 공간이 중요하다 생각하냐면 우리가 뭔가 심화시킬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어야 되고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배우자마자 그냥 액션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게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 약간 기계적이 될 수 있어요.
맞아요.
배우자마자 문제 풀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어떤 걸 배울 때 약간 여유를 두고 약간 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떤 자기가 공간을 두는 그런 자리.
그렇죠, 그렇죠. 음,
나는 그게 장기적으로 학생들이 탁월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조금 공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약간 내가 배운 것에 대해서 뭔가 다른 걸 생각하는 그런 여유, 공간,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 이제 두 번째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학생들이 처음으로 배우는 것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 바람이고, 두 번째는 이게 배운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음,
한번 배웠는데 곧바로 이제 문제를 풀지 말고 이게 뭐지? 한번 뭐라고 생각을 하지? 이런 식으로 좀 자기 자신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간, 이걸 가졌으면 좋겠다는 게 이제 두 가지의 저건데, 그쵸?
음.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방향을 처음에 접근하는 게 어렵지 그 뒤에 디테일하게 수정 보완하는 거는 방향을 정하는 것보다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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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문제풀이에 좀 매몰되어 있고 수학을 꼭 점수를 획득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쓰고 있는 환경에서 수학에 대한 흥미를 좀 주고 첫인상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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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 공부, 그러니까 시험에 꼭 나오지 않는 수학 이야기를 함으로써 학생들이 무언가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의 여유를 준다라는 게 이 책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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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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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근데 저는 들으면서 되게 좋았던 건 예를 들면 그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서 호의 길이를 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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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문제 풀 때밖에 안 쓰거든요, 원래는.
그렇죠.
근데 그걸 가지고 예전에 있던 사람들이 그 중심각을 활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구했고 그거랑 실제로 실측을 하니까 별로 차이가 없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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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죠. 엄청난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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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럼 학생들이 그것을 수학 문제집을 풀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게 나의 삶과 조금 더 붙어 있다 라는 느낌이 좀 들면 확실히 흥미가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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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럼요. 네, 네. 맞,
학생들한테 맨날 듣는 이야기가 이 수학 언제 써요?
음, 음,
뭐 이 학생이 잘못 썼는데 왜 그걸 내가 고쳐줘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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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조금 현실하고 붙어 있는 수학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흥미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제가 이제 가끔 얘기하는 게 이제 인간이라는 게 이제 뭔가 지식이 들어오면 이렇게 박스가 있어서 지식이 쌓여서 이 학생이 능력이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음.
물론 이제 우리가 들으면 지식들이 우리한테 쌓이죠.
네.
쌓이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사고방식으로 이걸 해석해야 돼요.
음.
해석해야지. 근데 지식도 살아남는 거거든요. 우리가 들어온다고 그 지식이 다 우리한테 있는 게 아니라 지식도 생명력이 있어서 들어오면은 그냥 죽어가는 지식이 있고 살아가는 지식이 있어요.
그렇죠.
나한테 살아남는 지식들. 그 살아남는 지식들이 실제적으로 그 학생의 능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 학생들이 자기 것으로 해석하지 못하면 그것이 이제 버티다가 그냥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게 뭐 얼마 정도는 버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수학을 갖다가 암기를 해갖고 막 하면 시험은 잘 볼 수 있지만 이제 곧바로 살아남지 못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런 측면들이 실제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이제 우리가 그 무조건 이렇게 열심히 시키고 무조건 많이 시키면 굉장히 좋을 거라는 그런 약간 초조함이 있어요.
막연한 기대가 있는 거죠.
우리 교육에.
음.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초조함 같은 게 있어갖고 학부형들이 이렇게 이게 막 애들을 막 다구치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하기 싫은데도 막 억지로 시키고 막 그러는데 나는 항상 저래서 저 지식이 살아남는 건가?
시키게 시키고.
이런 퀘스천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들이 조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